짠, 애니메이트 별관에 도착했습니다.
司は幸せです。
지금 몇 시지? 사십 분? 사십 분이니까 우리 예약이 우리 예약이 오십 분? 오십 분이어서 곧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고고. <laughs>
메뉴 메뉴 언니.
네 시 오십 분은 칠 층에서 계단 타고 올라와.
이렇게 운동시키는 건가 많이 먹으라고.
너무 예쁜 거 아니야? 현재 찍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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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로 서로.
저희 이거 아이패드로 주문해야 된다네요. 근데 저희가 이제 안에 들어가면은 동영상 촬영이 안 된다 해서 음, <laughs> 사진으로 보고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큰일 났어요. 사진 많이 많이 찍겠습니다.
네. 저희 이제 이걸로 주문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빠이빠이.
ついてきてください。